고교학점제가 시행되는 교실에서 학생은 꿈을 향해 스스로 성장하며 교사는 가르치는 전문성과 자율성을 존중받습니다. 학생 참여형 수업에서는 학생들은 지식을 변화하는 것으로 인식하고 스스로의 생각을 만들어가며 다른 사람과 나눕니다. 학생의 성장은 배움의 경험에서 일어납니다. 학생의 성장은 학습 경험이 삶과 얼마나 긴밀하게 관련을 맺고 있는지, 학생들의 전인적 성장을 다루고 있는지와 관련됩니다.
저는 창의적인 예술 작품의 영어 교과 수업을 통해 나의 일상 속 행동과 지구촌이 겪고 있는 환경 문제가 별개가 아니라 연계되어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환경에 대한 문제의식을 바탕으로 환경 포스터를 제작하고 발표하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 활동을 통해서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공동체 의식이 바탕에 있어야 함을 알았고, 저 또한 친환경적인 삶을 살아야겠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저는 영어 시간에 창의적인 예술작품 만들기라는 내용을 토대로 학생들하고 SNS 공익 포스터 만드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제 학생들은 처음에는 조금 어려워했지만 이제 모둠별로 서로를 도와가면서 교과서 내용을 토대로 자신이 평소에 생각하고 있던 대기오염, 수질오염 등 문제점을 포스터로 멋지게 만들어내었습니다. 저는 학생들이 영어를 재밌게 배울 수 있었다는 평가를 해준 것도 매우 감동적이었지만 학생에게 참여의 주도성을 조금 더 주었을 때 배움이 조금 더 깊게 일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하는 그런 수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성취평가제란 상대적 서열에 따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이 무엇을 어느 정도 성취하였는지를 절대평가하는 제도입니다. 현재 보통교과 진로 선택 과목에 적용되고 있는 성취평가제가 2025학년도부터는 모든 선택 과목으로 확대됩니다. 성취평가제의 최대 장점은 석차 등급 부담을 덜고 자유롭게 과목을 선택하고 토론과 협력을 기반으로 교수 학습이 활발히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더 나아가 성취평가제는 학생들의 다양성을 존중하고 새로운 지식을 창출하며 서로를 배려하며 협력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토대가 됩니다. 우리 지역에서 펼쳐지고 있는 학생 참여형 수업과 성취평가제 운영 사례를 소개합니다.
저는 생명과학 실험을 수강하고 있습니다. 진로 선택 과목이라 성취평가제로 평가되기에 성적에 대한 부담을 갖지 않아도 됩니다. 저의 진로와 연관된 수업을 진행하면서 친구들과 토론도 활발하게 하고 협력 수업으로 진행되어 배움의 재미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학생 참여형 수업으로 학생은 스스로 배움의 주인으로서 사고의 지평을 넓히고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성취평가제는 학생들이 스스로 책임을 지는 자기주도적인 자세와 내재된 잠재력을 키우도록 이끌어줄 것입니다.